기대됩니다.
에, 원타임의 원타임을 제가 이제 여러분께 지금부터 들려드릴 텐데요.
원타임의 원타임. 네.
어, 이 곡은 사실 어, 요즘 나온 팀들 중에서 제 귀를 가장 네, 그런 음악인데 많이 듣다 보니까 어, 귀, 곡이 제 몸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는 뭐 어느 주보다 자신감 있게 여러분께 어, 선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극시켰던. 네. 어머?
뭐 랩도 재미있고요. 그다음에 어, 주된 이 멜로디 테마도 참 재미있고. 네.
오.
멜로디 테 멜로디 테마라는 게 있는, 있는 말이에요?
<laughs> 어.
<laughs> 선생님 있는 말이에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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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그거 잘 있습니다.
뭐 우리 선생님도 모르시겠대요? <laughs> 여보세요.
네.
잘 있대요.
왜냐하면 말이죠. 멜로디는 있죠. 테마라는 것도 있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있습니다.
예, 알았어요.
어, 원타임의 원타임이 오늘은 제목이 좀 길어집니다.
네.
어, One Time for Volume Mind.
아,
어, One Time for Volume Mind.
Volume Mind.
음.
어, 단 한 번만으로 단 한 번만으로 볼륨을 사로잡는다.
캬.
네, 양기대군이 보내주셨는데요. 어, 양기대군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러분께 네, 멋지게 선사를 하겠습니다.
한 들어보죠.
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 뚱뚱뚱 뚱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 듣겠어 와와 우리도 지금까지 볼륨 볼륨 너무도 긴 하루를 볼륨 볼륨 기다려왔던 건 You know what though how we king right now. 우리가 볼륨을 들어 들어 지금의 시간이 영원하길 바래. Oh my god 우리 모두 기다려온 볼륨처럼 다시 시작하는 거야. 다가서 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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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피오덴 똑같은 라디오의 소리 속에 이제껏 바라던 듣고 있던 듣고 싶은 너의 귀를 깨워. 무엇이 들리나 볼륨 무엇을 원하는가 볼륨 밝아졌던 어제와 오늘의 내 저녁 자신있게 with the volume track. One time is one time for the volume mind. 원하는 웃음 다 너에게 주겠어. 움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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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 우리 볼륨 조금씩 다가와 우리 함께 듣는 거야 영원히. 아직도 뭔 소린지 또 알아듣지 못하는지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건지 요티 to the 댐 다시 말하지 Excuse me 천천히 말해버려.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 우체국 사서함 칠십오. 어, 우리 볼륨 속에 감춰진 자유 그 어느 방송 따라할 수 없는 걸. One time is one time volume mine. 원하는 웃음 다 너에게 주겠어. 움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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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
오! 야!
야, 오늘 저 역사상 가장
예. 어, 표인봉 씨, 정말 격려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아주 훌, 야, 이, 정말 다시 태어납니다. 오늘 표인봉 씨가.
야, 야, 움츠키 이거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네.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너에게 주겠어 끔찍해 와, 그거 어떻게
예. <laughs> 오,
아,
그렇게 소화를 하죠?
야, 저 연결 실력.
예.
이게 두 가지 중에 이제 하나를 선택해야죠. 너에게 주겠어를 써를 길게 하면은 사실 그 움츠키랑 다, 다른 트랙에 이게 녹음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네. 박자가 늘어지는 거죠. 예. 예. 예.
어, 가수가 두 명이 다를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물릴 수밖에 없죠.
예.
그럴 때는 이제 혼자서 해야 될 경우에는 혼자서 입을 이제 두 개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걸 같이 가면 됩니다.
음. 어. 어. 어.
너에게 주겠어 움츠키 움츠키.
어. 그걸 연구를 하셨군요.
예, 연구를 했습니다.
야, 아무튼 이 두 분이 최선을 다해주셨습니다. 두 분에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